돼. 그래서 jeans 사는 거 상상해 보세요 하고 하면서 이 제목이요. 제목이 Hey, these jeans are on sale 이렇게 뭐 이 청바지들은 있습니다. 어디 어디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돼요. 그냥 on sale 자체가 할인 중인 거. 근데 on sale이랑 혹시 그것도 있나? 그냥 sale 하든지 뭐 in sale 하든지 다른 거. 그러니까 on sale 말고 다른 거는 sale이 원래 판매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왜 우리 이거 판매하나요? 할 때도 sale을 써요. 그 판매 안 합니다 하면 뭐 sold out 하거나 not sale, not for sale 이런 거 하거든. 그래서 for sale이나 특히 뭐 여러 가지는 다른 거 판매 그냥 이 청바지 판매 중이에요. 원래 안 판매했는데 판매 중이에요. 일 수 있으니까 뭔 말이냐면 그냥 on sale 자체를 기억하기. 판매 중인 거가 있을 수 있는데 이건 특히 영어 듣기에서. 근데 on sale 딱 판매인데 on은 항상 어디 어디 위에 딱 붙어 있는 거예요. 판매가 요까지 딱 왔어. 바로 요까지. 그러면 완전 세일해서 팝니다. 요렇게 왜 세일은 우리 크게 붙여놓죠. 이렇게 말도 안 되지만 이렇게 이야기 이렇게 해도 되고 보통 for sale 같은 거 많이 하거든요. 이거 for sale 맞나요? 하면 판매하는 거 맞나요? 할 때. 근데 for sale은 파는 걸 뭔가 위해서 같은 느낌이어서 그러면 이 청바지들 할인 중이에요. 이게 우리 몇몇 가지 보는 거에 1번이었죠. 그러면서 자, 의문문이야. 그리고 have you ever, have you, have pp 즉 현재 완료 하는데 현재 완료에 ever 쓰고 특히 의문문이 나오면 거의 이거 경험인 것 같은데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ever를 쓰면 무조건 경험이라고 해야 돼요. 경험 뭐뭐 해본 적 있다 라고 해석하는데 질문이니까 뭐뭐 해본 적 있나요? 그럼 wondered 해본 적 있나요? 뭐 wonder는 여기서 궁금해하는 거. 그럼 궁금한 적 있나요? 뭐가? 요 목적어가요. 그럼 요 목적어 묶고 끝까지 요렇게 묶어요. 긴 문장이 나왔는데 목적어 명사니까 why로 시작하는 문장이에요. 우리가 why 딱 보면 생각나는 거 1번은 의문사절 2번이 관계부사 했는데 의문사절은 뭐였냐면 이거 간접 의문, 즉 명사였어요. 이라서 이거 명사였고 관계부사는 형용사인데 꾸미는 거. 관계부사 하면 생각나는 거 많은데 일단은 그거였죠. 그 완전 뒤에 완전한데 꾸미는 거여서 즉 형용사, 관계에 붙은 건 다 형용사, 관계부사, 관계 대명사 이 두 개 무조건 형용사였으니 목적어니까 목적어는 무조건 명사만 돼요. 그러면 얘는 자연스럽게 의문사절 1번이겠네요. 그래서 의문사절은 간접의문처럼 의, 주, 동 체크해주고 그럼 왜 retail store 소매점, 즉 그냥 상점 말하는 거예요. 소매 도매점 말고 우리 보통 상점, 상점들이 put 아이템들을 놓는지 어디에 on sale 판매대에 놓다 뭐 이런 거 전혀 아니야. 디스플레이에 디스플레이 있어요. 그럼 on sale 할인하는 거. 그럼 왜 상점들이 물건들을 할인하는지 궁금한 적 있나요? 네, 저도요. 왜 맨날 올리브영은 돌아서면 또 올리브영 데이 하지? 하는 거. 왜냐면 맨 처음에 선생님이 직접 설명한 거 있었잖아. 할인을 하든 뭐 upselling을 하든 어차피 파는 거면 공짜로 돈을 그냥 더 받는 게 아니라 팁처럼 물건을 어쨌든 4개 말고 5개 주고 돈을 받는 건데 왜 굳이 그거를 목표로 하지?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돈을 하나라도 더 팔거나 돈을 많이 받으면 그게 무조건 여기에서는 전략이고 좋은 거라고 했어요. 여기서 판매하는 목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세일하는 거 굳이 손해 아닌가? 가 아닌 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히 해보면 sales 여기서 있는 세일은 무조건 할인. 할인한다는 것은 일단 뭘 해주냐면 줄여줘요. 뭐를? inventory, 우리 무슨 저장고, 창고 이런 거 할 때 inventory, 내 inventory 안에 게임 같은 거 할 때 inventory에 뭐 있나 보자 이렇게 하지. 그럼 inventory가 원래 저장고. 그러면 실제로 게임 말고 실제로 저장하는 곳, 특히 상점에서 창고예요. 그래서 창고 기도 하고 inventory size가 여기서는 창고나 창고의 사이즈를 줄여준다고? 근데 물건을 많이 판다고 창고가 있는데 창고가 점점 점점 막 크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고 창고에 보통 뭘 놔두지? 물건, 여분의 물건인 거지. 이거 다 팔리면 넣을 걸. 즉 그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재고요.
재고. 그래서 요거는 재고의 크기를, 사이즈를 줄여줘요. 요 재고의 뭐 규모, 크기. <clears throat> Sorry. 그리고 쉼표하고 끊고 making부터 쭉 분사 구문 나올 건데 여기까지 요렇게 요 쉼표 해가지고 요 사이에 있다 생각해도 되고 요 쉼표는 근데 없어도 되는 거예요. 분사 구문에 요거는 요 쉼표가 더 중요한 거. 그럼 일단 봅시다. 분사 구문 접속사 없고 주어도 없고 주어는 앞이나 뒤겠는데 봅시다. 이거는 그러니까 뒤에 보면 요렇게 세모 해가지고 문장이 하나 더 나와. 요렇게. 근데 and 기준으로 다른 한 문장, 한 문장, 두 문장 나온 건데 이 분사구문은 뭐랑 이어지는 거냐면 요 앞문장과 이어져요. 그러면 요거 왜 하냐면 요 주어가 아마 요 주어일 거예요. 즉 여기서 없앤 주어는 sales 할인일 거예요. 그러면 어쨌든 할인은 뭘 만드냐면 룸을 만드는데 이것도 방보다 아까 제 창고의 사이즈를 줄여준 거, 즉 재고를 좀 줄여주니까 공간을 만든다. 실제로 룸은 공간, 장소, 뭐 여분도 되고요. 공간을 만들면서 아니면 그냥 만든다 해도 돼요. 만든다. 뭘 위한? For the store. 가게를 위한 공간을 만드는데 창고가 계속 계속 쌓여 있으면 그냥 물리적으로는 공간, 물리적인 공간도 그거 하겠지만 만약에 뭐 올리브영 그러면 아니 올리브영 편의점에 새로 신상으로 막 지금 인기 많은 게 막 나와. 그래서 그거를 주문해서 팔고 싶은데 이미 창고 재고가 너무 많으니까 선뜻 새로운 걸로 바꾸기 어렵고 아 일단 이거 팔고 조금만 조금만 있다 하지 그가 점점점 느려지고 그럼 점점점 그 상점은 좀 매력이 없는 상점이 될 테니까 공간을 만들어줘요. 예, 중간에 끊겨가지고 다시. 그래서 공간을 만들어주고 공간 미리 끊긴 줄 모르고 해가지고 <laughs> 보고 합시다. 공간을 만들어줬어. 이거 1, 2 왜 적었냐면 1, 2 재고의 사이즈를 줄이니까 그래서 공간 만들고 1, 2 하고 있지만 거의 그냥 같이 보면 되고요. 분사 구문이니까. 근데 for 아마 store를 위한 이렇게 하고 보니까 뒤에 to 부정사 있네 하고 to 부정사 앞에 for 있으면 의미상의 주어예요. for까지만 보면 의미상의 주어 바로 몰라. 근데 to 부정사가 있네. 응? 그러면 이거 의미상의 주어인 것 같은데 해서 보니까 한 번 더 뜻도 산대. 뭐를? 많은 뭐 물건들을. 근데 요거는 요렇게 알겠죠? 요렇게 꾸미는 뭐 팔 물건. 그래서 얘는 to부정사 또 형용사하고 파는 해도 되고 팔 해도 되고 팔 물건을 산대. 누가 했을 때 말 되면 의미상의 주어인데 보통 말 되게 자연스럽게 되고 도저히 안 되면 의미상의 주어가 아니지만 to부정사 앞에 for 이렇게 있으면 대부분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럼 누가 사? 가게가. 그래서 그거를 초록색 했었어. 누가? 편의점이래. 그 편의점을 위한 우리 그 편의점에서 한다고 하면 올리브영이든 편의점이든 그 가게가 사. 아까 왜 공간 했었잖아. 재고를 할인 때문에 어르신 할인해서 물건을 많이 재고를 빼는 거야. 파는 거야. 그러면 요즘 유행하는 신제품, 새 제품을 사는 거야. 근데 그거를 나중에야 고객이 사겠지만 지금 여기서 그것만 이걸 이해를 잘해야 돼. 재고를 창고 규모, 재고를 줄여서 공간 만들고 그 공간에 새로 요즘 유행하는 거를 넣어야 돼. 누가? 상점 주인이, 상점이요. 뭐 발주하는 거. 그래서 얘가 store가 사는 거야. Store가 그래서 사. 뭐해서? 공간이 만들어지면 공간이 만들어졌어. 그래서 바로 고객들이 사는 거? 공간이 만들어진다고 고객들이 사는 거? 고객들이 이미 많이 사갔어. 할인한 제품. 그러니까 할인한 제품 빼빼로 먹읍시다. 빼빼로 나 지금 양파링 같은 거 그런 거 너무 많아서 할인해서 고객들이 사갔어. 그러니까 새 공간이 남아서 더 새로 요즘 인기 있는 꼬북칩을 아니겠지만 꼬북칩을 더 들여놓을 수 있는 거야. 그 꼬북칩도 일단은 먼저 편의점이면 본사에 돈을 주고 발주, 즉 사야 돼. 그러니까 이 편의점이, 이 가게가 사게 돼요. 사기 위한 공간, 사기 위해서 공간을 만든다.
그러면 할인 이렇게 하면 얘가 위해서라고 되면 세일이 새로운 물건을 채워넣기 위해서 하는 것이 돼. 그럼 조금 말이 이상해. 그래서 이거는 근데 요거는 미리 알 수 없어. 이건 알고 이렇게 공부하고 익히는 것밖에 없어. 특히 왜냐면 요게 어려워서 부사 to부정사고 그 to부정사의 부사는 많은데 부사 중에 뭐뭐하기 위해서, 뭐뭐 해서 이런 거 말고 결과, 즉 결과 뜻은 뭐뭐 하다. 즉 창고 줄이고 재고 줄여서 공간 만들어서 누가 그 상점이 앞으로 팔 더 많은 물건을 사도록 하는 거. 그래서 1, 2, 즉 줄이고 만들고 사실은 요게 3으로 봐도 무방한 거. 근데 요거에 3이라고 안 적은 거는 얘가 동사는 아니니까 to 부정사의 부사, 즉 부사가 되는 거니까 얘는 동사 맞는데 오히려 분사 동사처럼 안 생겼지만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 줄이고 만들어서 상점들이 산다. 이렇게 세 개의 문장이 있고 그 다음 끊고 그래 그리고 그것들은 그들은인데 이거를 여기서 주의. 상점이 고객을 이끈다? 상점이 이끈다? 근데 상점 단수야. 그래서 보면 stuff 더 많은 물건이 고객, 아, 더 많은 물건 꼬북집 샀으니까 꼬북집이 이제 더 많은 손님들을 이끌겠구나 할 수 있는데 아니요. 자, 여기서 주의. Stuff가 아까 그냥 물건 어떤 것들 정도인데 뭐랑 비슷하냐면 얘는 똑같은 게 아니라 비슷한 거예요. Things이랑 비슷해. Thing도 물건이고 stuff도 물건인데 차이가 있어. Thing은 우리 things 복수 가능. 물건들 뭐 어떤 things. 근데 stuff는 복수가 안 돼. 무조건 단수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일반적인 왜 물건류들 같은 거 물건류 하면 물건류 하나 1, 물건류 2 여러 가지 그러니까 물건류들 이렇게 종류나 일반적인 걸 말하는 거라서 stuff는 stuffs 이런 거 없어. 그래서 얘는 복수가 안 되니까 얘가 they가 올 수 없어. 그럼 they 앞에 복수 있는 것 중에 찾아도 되지만 크게 보면 요거 기준으로 세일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세일 이 할인 판매들은 할인 판매는 셀 수 있어. 맞나요? 판매는 못 세지만 아니 판매도 판매 말하지 말자. 할인하는 거 빼빼로 할인, 양파할인 할인 이런 것들이 공간 만들어서 꼬북집 들어오게도 하고 그리고 요 할인들이 그래서 얘는 뭐 sales 할인들이 고객을 이끌어요. 괜찮아. 여기 있긴 하네.
그래서 여기에 중요한 게 다 나와요. 할인이 1번 재고 줄이고, 그 다음에 재고를 줄이고, 그 다음에 더 많이 살 수 있도록 유도. 얘는 벌써 2번. 뭐 할인이 더 많이 살수록 유도. 얘 이 사이에 뭐가 있었지? 요거 두 개 사이에 어떤 과정이 있었냐면 1 하고 2 사이에 우리 뭐가 있었죠? 재고를 줄이니까 뭐? 요 사이에 재고를 줄이니까 이제 판매자가 더 많은 물건 사 놓을 수 있게 하면 편할 거예요. 사 놓을 수 있게 있음. 그러니까 그 더 많은 물건을 또 더 많이 살 수 있거나 아니면 기본 것도 더 많이 살 수 있거나 좀 더 그냥 할인하니까 싸니까 산다를 넘어서서 할인해서도 일단 사고요. 할인해서 일단 고객을 끌어들여서 사고, 아이고 놀라. 그 다음에 그렇게 사서 또 재고가 많이 물건이 팔리니까 있던 것도 팔고 또 팔고 어, 신제품 계속 더 좋은 제품 계속 들어와서 또 그걸 또 사게 하는 거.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하는 거. 대의파악은 좀 더 큰 범위에서 왜 이렇게 요거에 집중하냐면 이거 할인. 그래서 할인은 뭐라고 하냐면 재고 관리를 하게 하고 정가에서 고객들을 유인하며 더 많이 사도록 생각한다. 즉 고객 유인을 뭐라고 했냐면 계속 attract. 어디 갔어? 두 가지까지 있는 거요. 오케이. 다음. 그래서 만약에 청바지가, 그러니까 청바지들 안 하고 청바지 진스니까 청바지가 were originally 원래는 뭐였냐면 100달러라면 100달러라면 근데 이렇게 하고 끝난 줄 알았는데 but are now 이렇게 돼 있어. 요거 뭐냐면 but 세모해서 일단 if절은 요까지요. 근데 but 원래는 100달러였지만 are now 여기 뭐 생략됐나요? 당연히 주어. 그 청바지가 뭐 지금은 세일 중이라네요. 뭐에? 80달러에. 그렇다면 이렇게 하는 거. if절이 더 큰 거. 그러니까 만약에 원래는 100달러였는데 100달러지만 지금은 세일로 80달러라면 the lower, 아이고야, the lower price, 더 낮은 가격은요. would lead, 이끌 거래요. 어? 뭘 더 많은 customer, 더 많은 고객들을 이끌 거래요. 근데 어떻게 이끌지? lead도 보통 to 나와요. lead to 해서 요게 목적격 보어고 뭐고 따로 해볼까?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도록 이끈다. 라고 이거 뭐 오형식으로 많이 써요. 우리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는 주어 동사처럼 뭐뭐가 뭐뭐하다 이렇게 쓰기로 했죠. 그래서 누가 그럼 뭐 하는 거지? Customer들이 더 많은 일단 그 80달러라는 싼 할인 가격은 더 많은 고객들이 뭐 하도록 하냐면 consider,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는 거예요. 뭘 생각했냐면 buying을 생각하는 거. Buying 당연히 사는 것을 생각하겠네요. 뭐를? 그 진스를 사는 것을 생각하게 하고요. And 예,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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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이거 왜 또? 더 많은, 더 많은, 오케이. 다시 더 많은 이란다. 청바지들을 사는 것을 고려하도록 하고요. 요까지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는 전체적인 거고, 요거 안에 해볼게. 안에 뭐를 사는 거? 1번 목적어 1번 consider의 목적어요. 그래서 청바지를 사는 것을 한번 생각해봐. 80달러는 살까? 그리고 또 뭐? spending 쓰는 거. 아니면 청바지 사려고 보니까 아, 일단 들어가게 돼. 그래서 그걸 보다가 또 다른 거를 사는 거. 아니면 뭔가 80에 샀으니까 22 내가 뭔가 20달러를 얻은 느낌이 들어서 그 20달러로 다른 걸 사면 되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20달러를 쓰게 합니다. 또 다른 20달러 이렇게 해도 되고 또 해도 되고요. 또 20달러를 어디에? 티셔츠예요. 또한 사게 합니다. 요 심리는 너무 잘한다, 그지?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할까?
예. The bottom line은 가장 밑에 있는 라인, 즉 핵심은, 핵심이라 돼 있죠? 핵심은 뭐냐면 that이야. That, 이렇게 that절 나온다고 목적어 아니고 보어. 보어예요. 보어랑 목적어. 즉 명사, 아 목적어, 보어, 뭐 주어랑 보어랑, 보어가 명사일 때 주어랑 보어는 같은 거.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다. 핵심 is that 이한데 할인은 끌어요. Customer들. 근데 어떤 customer들 할 거냐면 일단 여기까지 that절 해도 되고 요 that은 다르죠. 요 that부터는 꾸미는 that. 그래서 뒤에 주어 없어서 주관대. 오케이. 어떤 that 할 거냐면 목적, 아, sorry. 어떤 고객들을 끄냐면 might not have made. 요거 주의. 이렇게 나와도 우리 쫄지 않고 might나 may는 뭐 말지도 모른다, 모른다라고 생각하기로 했고 주어가 이렇게 길면 어디서부터 끝에서부터 해석하기로. 조동사 나오고요. have pp인데 만들게 하, 만들지 끝에서부터 해보자. 만들지 않을지도 모른다. 뭘 만드냐면 purchase까지 해서 아 purchase를 만든다 안 하고 우리 보통 구매한다라고 하니까 그러면 더 구매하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고객이요. 딱 된다, 그지? 이거 이렇게까지 잘 안 하는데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동사가 길면 무조건 끝에서부터 해석하면 자연스러워. 이렇게 이렇게 일단 어떻게 at the regular price. Regular는 정가. 정가, 즉 정가는 원래 가격이죠. 원가랑은 다른 거 알지? 정가에는 구매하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고객. 그러면 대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단 해볼까? 요렇게 해서 꾸미겠네. 그 고객들이 끌 수 있다는 거야. 핵심은 어쨌든 할인을 해서 뭘 하든 뭘 하든 뭘 하든 그거는 원래 정가에는 안 사지 하는 그 고객들을 끌 수, 이끌 수, 끌어당길 수 있다. 되고 and 그리고 유혹 끌어당기고 그리고 아, 너무 밤이어서 잠이 와. 그리고 잠이 오자는데 그래서 자꾸 좀 느려지겠네. 그래서 그리고 또 그것들은 이 뭔지 봅시다. 이때 그것 아니 먼저 설명하시죠. 그것들 이것도 <laughs> sales 할인은 왜냐면 that 이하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야. 할인은 고객을 더 많이 안 살지도 모르는 고객 끌고 그리고 또 할인은 이렇게 그러니까 that절 두 번째 that절이라고 생각. 왜냐면 that절을 이렇게 해서 시작하고 안 끝냈거든. 왜냐면 핵심은 이거야 하면서 먼저 끊어줄까? 요렇게야 요렇게야 하고 왜냐면 여기 because 왜냐하면 이렇게 나올 거라서 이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 that절을 이렇게 두 개로 봐도 돼요. 자, 1번 that절 that 1번 하고 여긴 없지만 이제 that 2번 이렇게 해도 돼요. 그래서 할인들이 뭐 하냐면 motivate 동기부여한대요. 동기부여시키는 건 뭐 연설을 해서가 아니라 할인 자체가 뭐 하도록 customer들이 요구하도록요. 돈 쓰도록 됐나요? 소비하도록 뭐 당연히 쓰도록 소비하도록 하도록 동기부여한다. 즉 그냥 그렇게 하게 한다 해도 돼요. 고객들이 손님들이 구매하도록 소비하도록 할인이 그렇게 동기부여를 해요. 왜냐하면 그들의 돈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더 많이 더 많은 것을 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거 more things, more stuff 같은 거겠지만 없이 해도 말 되는 건 more는 하나만 있어도 명사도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왜 더 많은 걸 살 수 있다고 그들의 돈이 할인해줬으니까 그 할인해서 뭔가 이득을 얻은 느낌으로 그 돈으로 이거 사면 되겠다 해서요. 일단 요렇게까지 먼저. 그래서 요거를 꼭 외우라고 하거든. 근데 요거 안 외워. 왜? might나 may는 뭘로 일단 하면 되니까 모른다. 다른 색깔로 하자. 요거 중요하긴 한데 조동사 pp. 근데 요거 안 외울 거야. 왜? 얘는 뭐 m이라서 모른다였고 must have pp는 must have pp로 외우는 게 아니라 must가 무슨 뜻이었지? 뭐뭐 해야 한다는 당연히 알고 추측하기로 했어. 요거랑 똑같이요. 요 두 개는 추측 해야 한다도 있지만 추측의 동사, 조동사. 그래서 왜 can은 약한 거고 must는 센 거. 그래서 must가 센 거, must는 항상 센 느낌이니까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라고 하는데 뭐 강한 추측 100%다 100%, 100% 하고 can은 뭐 그냥 보통 추측, 뭐 조금 더 뭔가 쉽게 하면 약한 추측으로 가봐. 그럼 must pp는 아, 100% 했다. 100% 그거일 거야. 그래서 100 뭐뭐임에 틀림없다라고 하는데 자, 이거 안 외우는 거야. 틀림없다가 아니라 그냥 강하게 뭐뭐 했을 것이다. 강한 추측으로 외우고요. 그러니까 원래 must를 알아서 must have pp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cannot have pp야. 즉 봐봐. can have pp는 걔네 그랬던 것 같은데 약한 추측인데 cannot이야. 그러면 야, 안 했을 거야. 그거 아닐 거야. 그거 아닐 거야. 근데 좀 강하긴 해. 그러니까 강하고 약한 어쨌든 추측에서 비롯돼. 근데 안 했다고, 즉 not이라고 추측. 근데 cannot have pp가 그렇게 많이 나와. 근데 뭐뭐가 뭐뭐 할 수 없다라고만 안 하면 돼요. 그러면 그리고 need not have pp는 정말 외울 필요 없지. 뭐뭐 할 필요가 없었다. 뜻 그대로죠. 그러면 남은 거 뭐? 요것만 외워주면 돼. 이렇게 다 했으면 should have pp. 근데 should have pp에 따라 뭐뭐 했었어야 했는데 못했다 라고 뭐뭐 했었어야 했다. 즉 못했다. 요것만 외워주면 다른 거는 다 원래 알고 있는 거, 원래 알아야 할 거 정도로 해야 되는 거. 이렇게 하면 일단 이렇게 하면 할인이 끝났어. 할인이 끝나면 뭐가 끝나는 거냐면 여기에서 할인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연상, upselling 이렇게 세 개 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사던 거를 제치고 우리 거를 사세요 하게 만드는 게 얘네 목표였어요. 일단 요거 잠 끊고.